이거 약간 그거 같이 해야겠다.
뭐였지?
홈쇼핑처럼.
네, 39,800원.
Take my hand.
네. 이 뭐?
좋네.
네, 저는 오렌지 색깔 파자마입니다.
잘하네.
좋습니다.
자, 다음.
네, 저는 뭐 파자마예요. 그냥 평범하죠.
저 뭔가 그 따뜻해 보이는 가디건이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약간 자다가 편의점 갈 때, 집 앞에 편의점 이렇게 많이 뛰어갈 때
아. <laughs>
아, <laughs>
약간 그때 이렇게 걸치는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맞네, 맞네.
안녕하세요.
멋있다. 다음 아론 형.
네, 저도 그냥 기본 브라운 색깔 파자마 입고.
형은 안대가 귀엽네.
맞아요. 그리고 여기 안대 있어요.
한번 써주세요.
한번 <laughs> 메이크업 지워주면 웃지 마.
쓰고 자리로 돌아와 주세요.
야.
오, 귀여워.
들어가겠습니다.
아, 네.
저거
아니요? 전데요?
종현이는 뭔가 오늘 의사
저는 초록입니다. 초록이. 제가 또 연습생 때 초록색 옷을 좋아했기 때문에.
아, 맞아요, 맞아.
초록이 뭔가 의사 가운 같은 느낌도 나고.
그리고 신발이 좀 제가 발이 원래 좀 작은
아,
근데
사이즈인데 제 발보다 작은 신발이에요.
우리 모두가 탐내고 있는 신발입니다.
맞아.
이제 마지막 기대해야겠다.
좋습니다.
아니요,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그런 거 기대하지 마세요.
그런 거 하지 말래. 너무 단호했어.
어디 보면 되지?
멋있어.
좀 먹을래?
아, 이거 뭔가 맛있는데?
룩 한번 쳐주세요.
네?
안무 쳐주세요.
뭐지? Baby you.
아, 이 노래 <laughs> 맞춰 노래 맞춰서 쳐주세요.
멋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우.